네, 환불 가능하세요. 이거는 제 업무폰 연락처 나와 있는 거라 쓰시다가 궁금하신 거 있으면 예쁘죠? <laughs> 이거 주차비고요.
Unboxing을 시작해볼게요. 우선 구매는 신세계 하남에서 구매를 했고요. 보테가 베네타는 환경을 위해서 박스는 따로 없고 종이백으로 이렇게 포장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면 안에 이렇게 dust bag이 들어있어요. Dust bag 안에는 제가 구매한 보테가 베네타, 엄청 짱짱하네요. 보테가 베네타 카세트백이 들어있습니다. 짠! 제대로 내부를 한번 볼까요? 그리고 이 초록색 봉투 안에는 이렇게 영수증, 제품 보증서가 들어있고요. 주의사항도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주의사항은 여기저기 적혀 있으니까 읽어보고 조심합시다. 이거는 저 구매할 때 직원분 명함 받았고요. 가방이 엄청 가볍고 되게 가죽이 엄청 부드러워요. 처음 가방을 열면 안에 이렇게 파우치 들어있고 이렇게 지퍼로 열고 닫고 할 수 있는 수납 공간 포켓, 지퍼 포켓이 하나 더 있고 이거는 사실 뭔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넣어두고 저는 원래 미니백을 엄청 많이 들고 다니는 편이라 이 정도면 사실 수납이 엄청 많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갑, 카드 지갑. 틴트 진짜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많이 새는 경우가 있어서 저도 지금 이너 백을 하나 구매를 할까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에어팟도 넣어주시고 차키, 그리고 뭐 팩트 이런 것도 다 들어가고 저는 거의 들고 다니는 게 이거밖에 없어서 공간이 정말 넉넉해요.
이렇게 스트랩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서 세 가지 버전으로 가방을 만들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크로스, 숄더, 클러치 이렇게 실용적으로 가방을 약간 스타일에 맞게 조절을 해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옷의 분위기에 따라서 가방을 이렇게 연출할 수 있는 게 여러 가지니까 되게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원래 블랙도 엄청 고민을 했었는데 직접 가서 보니까 블랙보다는 초록색이 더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100% 양가죽이라 스크래치를 진짜 조심하셔야 되고 양가죽은 부드럽고 얇아가지고 가방 열다가 손톱에도 진짜 잘 긁힌다고 하시더라고요. 화장품 묻는 것도 조심하셔야 되고 물 묻는 거, 핸드크림, 손세정제 이런 것도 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눈이랑 비 올 때도 진짜 조심하셔야 되고 조심할 거 진짜 다 투성이지만 그만큼 예쁘니까 구매를 할 수밖에 없었어요.